습 그림 한 점. 몽실몽실 안개가 피어나고 콸콸콸 계곡물이 흐르는 뾰족뾰족 높다란 산에서 독특한 장면이 펼쳐집니다. 나무에 금빛 상자가 걸려 있고요. 이 상자를 하얀 수탉이 보고 있고요. 이 상황을 두 사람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 산의 생김새나 사람들의 옷차림이나 우리나라 느낌이 아닌데요. 의외로 이 그림의 무대는 경주고요. 이 사람은 호공이라는 신라 사람입니다. 석탈해가 임금님이던 시절 숲에서 닭 우는 소리를 듣고는요, 호공을 보내 살피게 하였습니다. 그래서 가보니 금빛 궤짝이 나무에 걸려있고 흰 닭이 울고 있었죠. 이에 궤짝을 가져와 열어보니 안에 사내 아이가 들어있었는데요. 금괴에서 나왔다 하여 김씨가 된 이 아이가 바로 신라 김씨 왕가의 시조인 김알지입니다. 김알지의 탄생 신화가 담긴 재미난 그림, 조속의 금궤도였습니다.